자, 이월 십육일 열두 시부터 업데이트하고요. 여, 여섯 시에 끝납니다. 여섯 시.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예요. 한정 빙하 복각이 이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딱 일주일만 해요. 일주일. 그 이전에 이 해당 이벤트를 했던 분들은 그 진행도가 이제 계승이 돼서 처음부터 다시 뚫을 필요는 없습니다. 복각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이제 복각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상편 하편이 나눠서, 어, 열리진 않고요. 자, 동시에 같이 열립니다. 이제 일반 난이도 첫 클리어 때 포인트 다섯 배, 그리고 어려움은 첫 클리어 포인트 세 배가 적용이 되고, 아, 이제 이벤트 해역에서 얻을 수 있는 함선은 에스에스알 등급 중순양함 탈린이 되겠습니다. 자, 한정 건조는 총 다섯 명이고요. 아, 소비에츠카야 벨로루시아, 키로프, 그리고 탈린, 그리미아시, 무르만스크, 이렇게 이제 다섯 명인데, 탈린은 이벤트 해역, 그리고 이벤트 포인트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네 명만 건조하면 됩니다. 이벤트 상점은요, 좀 변화가 있는 거는 복각이기 때문에 성적 유닛 일 차는 있는데요, 이 차는 없고요. 도면은 이제 삼 차로 파는 거예요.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복각이기 때문에 누적 포인트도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 이제 누적 포인트 함선은 에스알 등급 구축함 크롬, 아, 이제 그롬키가 됩니다. 자, 복각 스킨입니다. 이때 이 당시 이벤트 때 팔았던 스킨들이고요. 이제 소비에츠카야 벨로루시아, 뭐 키로프, 탈린, 그리미아시, 무스-, 무르만스크, 그리고 그롬키, 타슈켄트, 강구트, 하마티 메르쿠리아, 그리고 차파이프 그로즈니까지 해서, 어, 총 열한 명입니다. 네, 한정 이벤트 작전 준비입니다. 어, 아브로라, 세러토가, 호넷, 셰필드는 이제 경험치 이십 퍼센트 증가를 일주일 동안 받게 되고요. 이제 또 별, 이제 복각이기 때문에 이제 건조 티켓이 생기고요. 그리고 건조 지원 이벤트도 생겨서 이제 건조권도 주고 이벤트 포인트도 줍니다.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하면은 팔 일 동안 이제 스물네 장이죠. 스물네 장을 써도 이제 한 여덟 장이 남기 때문에, 어, 하루에 삼 건조씩 꼬박꼬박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티켓으로. 자, 그리고 가구 복각 판매는 이제 스노우타운입니다. 자, 그리고 한정 패키지는요. 어, 원래 기존에 팔던 성적리 패키지만 빠지고요. 자, 기름 패키지, 그리고 건조 패키지, 그리고 가구 코인 패키지, 이렇게 세 개만 팝니다. 그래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내용 전체를 보면은 다 빙하 관련 내용밖에 없어요. 해외 서버에서는 이번 주 목요일부터 신규 이벤트 전초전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월요일이죠. 이월 이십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에 이제 일섭 생방송이 예정이 돼 있고 그것도 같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좀 신규 이벤트기도 하고 좀 시기도 시기인 만큼 좀 아무래도 유알 함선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워낙 많아서 뭐 그때 나와보면 알겠죠. 예, 그때 뭐 보면 알 거고, 예, 같이 볼 거니까 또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